잡아라. 정신 딴 데 파는 동안.
아, AFK. 용암거인이 첫 턴에 잡히고 영능으로 한 다음에 용암거인이 바로 나오면은 그냥 순식간에 명치를 때릴 수 있어요.
골단 구성령 AFK.
네, 소환의 홀이 있습니다. 야야야, 크튼 들어가, 크튼 들어가.
네 영혼은 내 것이다.
타우리산 너도 지금 나올 때 아닌 것 같아. 아니야, 그냥 다 나올 때 아닌 것 같아. <laughs> 미치겠네. 어? 아니다. 얘 다 소환한 다음에 바로 데스윙으로 날려버리면 되잖아. 아, 근데 얘 두 장씩 갖고 있지 그거. 아, 그래도 한 턴 더 버틸 수는 있으니까. 다음 턴에 용과 나간다. 아무 행동도 하지 않습니다.
그것도 무기라.
명치야 오목해져라. 근데 이거 두 턴, 이제 두 턴밖에 안 남았는데?
이 사과를 네 머리 위에다.
방어태세 완료.
좋아, 근데 다음 턴에 끝났네. 2, 8, 10, 12, 16, 17 끝났네.
야, 잡아봐.
내가 말이지. 준비 안 됐었는데.
와, 3코 용거 쩌네요. 용거가 이렇게 사기 저거였을 줄이야. 개사기다.